자, 리딩파워 5강은 내용이 지칭 대상 파악하는 그 문제거든. 왜 밑줄 친 he가 가리키는 게 다른 걸 고르시오 뭐 이런 문제 있잖아. 그래서 모든 글들이 다 이야기야, 에피소드야. 어떤 사건 같은 거 중심으로 나오기 때문에 무슨 논설문이나 이런 게 아니라서 설명문이 아니라서 되게 쉬워요. 그래서 글의 난이도는 엄청 쉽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봐. 그냥 he가 누군지 누군지 이런 것만 보면 돼. 자, 한번 볼까? 뭐 사람 이름 바로 나오네. 뭐 한때 언젠가 이 사람이, 근데 이 사람이 누군지는 요거 동격의 콤마기 때문에 요거 뒤에 나오는 게 이 사람 설명해 주는 거다. The well-known social reformer 인 이 사람이야. 그러니까 잘 알려진 사회 개혁가다, 그치? Reformer. 유명한 사회 개혁가인 이 사람, 이 사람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이 사람이 was walking on the streets. 길거리를 걷고 있었대. 콜카타의 길거리를. 뭐 했을 때? 그가 들었을 때야. An old man crying. 어떤 한 노인이 울고 있는 걸 들었을 때 그는 이 길거리를 걷던 중이었죠. 즉, 이 길거리를 걷다가 우는 걸 들었다는 거야. 자, 이제 벌써 두 사람 나왔다, 그지? 개혁가인 이 사람 나왔고, an old man 나왔어. 이제부터 이 he가 누군지 둘 중에 이제 우리가 막 맞추면 될 거야. 얘들아, 요거 하나 챙길까? 들었다라는 heard. 우리 요거 5형식으로 지금 쓰였기 때문에 지각동사라서 목적어인 an old man 뒤에 아, 목보를 이렇게 crying 이라고 현재 분사 ing 꼴로 썼구나. 지각동사의 목보라서요. 요런 거는 한 개 챙길 수 있잖아. 원형 써도 됩니다. 그치? 지각동사의 목보라서 원형 내지는 현재 분사 ing 됐어. 이제부터 누가 누군지 좀 생각해 볼게. 그가 approach 했어요. 얘들아, approach는 다가가다, 접근하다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 Approach는 자동사니 타동사니? 타동사요. 타동사라는 거 목적어를 바로 가지겠다는 얘기고 다시 말해서 여기 뒤에다가 누구누구에게 다가갔답시고 이렇게 to 같은 거 붙이면 안 된다. 그러니까 시험에는 approach 뒤에 to 내놓고 이런다고요. 너희 헷갈리라고. 이러면 오답인 거 찾아내야 돼. 누구에게 다가간다, 누구에게 접근한다. Approach to 아니에요. 그냥 approach him, approach me, approach the man. 그가 그 남자에게 다가가서 물어봤대. 지금부터 이제 우리 주인공 그 사회 개혁가인 뭐가 이름이 예슈월 뭐 찬드라 뭐 어쩌고 이 사람을 무조건 노란색으로 해볼게. 그러면 이제 노인, 그 노인을 파란색으로 할게요. 자, 그래서 이 개혁가가 노인한테 다가가서 and asked 물어봤지. What was troubling him? 무엇이 그를 힘들게 하고 있는지. 여기서 그를 하는 거는 노인이겠지. 노인이 울고 있었으니까. 무엇이 그 노인을 힘들게 하는지 괴롭히고 있는지를 이 노란 아저씨가 물어본 거야. 파란 노인네한테 물어본 거야.
자, 그랬더니 이제 이 파란 노인 아저씨가, 할아버지라고 할게요. <laughs> 파란 할아버지가 대답을 해. Everyone wants to know my problems. 모두가 다 나의 문제를 알고 싶어는 하죠. 내가 이렇게 길에서 울고 있으니 나의 문제를 알고 싶어는 하죠. 하지만 but no one is ready to help me. 하지만 아무도 나를 도울 준비는 안 되어 있더라고요. No one이 주어기 때문에 얘들아, 전체 부정. No one 썼는데 뒤에다가 isn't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이제 제일 앞에 붙은 no는 이거 자체로 전체 부정. 뒤에 not을 또 따로 쓰지 않습니다. 이라고 replied the old man. 그 노인이 대답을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 이제 또 노란 아저씨 주인공, 이 V로 시작하는 이 주인공 아저씨. 자, 이 사람의 insistence, insistence라는 거는 원래 insist가 막 주장하다, 고집하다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의 고집에 대해서 그러니까 계속 물어봤다는 거지. 이 노란 아저씨가. 그래도 내한테는 얘기해봐요. 내가 일단 들어볼게요. 이러고 계속 고집을 부리니까 그 고집에 결국 이 파란 할아버지가 the old man이 결국에는 at last가 결국이잖아. 그치? 결국 뭘 했다? poured. 원래 이렇게 쏟아 붓는 거잖아. 그치? 결국은 자신의 어떤 그런 고민을 다 쏟아냈다는 거야. In words, 말로. 말로 자신의 고민을 결국은 다 쏟아부었다. 즉, 얘기를 다 했다는 거야. 뭐 사연이 나오겠지. A few years earlier, 그러니까 몇 년 전에 he had borrowed, 그가 빌렸대. 이거는 이제 노인의 사정이니까 이 he는 그 노인이겠지. 그 노인이 had borrowed, 빌렸대. 얘들아, 지금 있었던 것도 다 과거 일이라서 과거 시제로 계속 쓰는데 요거는 그거보다 더 이전이라서 시제를 had pp라는 대과거 썼다. 그지? 그가 빌렸습니다. Some money from a man. 한 남자로부터 돈을 좀 빌렸대. 한 남자는 여기 나오는 사람 아니죠. 그지? 제3자야. 근데 by ing, mortgaging을 함으로써 방법이 나오네. 모기지가 뭐냐 하면 집 같은 거 왜 담보로 잡고 담보대출, mortgage loan 막 이러거든. 그 영어였어. mortgage 하는 게 담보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의 집을 담보로 하여 돈을 좀 빌렸다는 거다. 자, now 이제 그의 creditor. 자, 일단 여기서 그도 노인이겠지. 그 노인의 creditor. 그러니까 돈 빌려준 사람, 채권자 말하는 거야. 아까 저기 위에 a man이라고 나왔던 그 사람이겠지, 그지? 응. 그 노인이 돈을 빌렸던 그 a man, 그 사람, 즉 그 채권자, 요거 채권자는 그 사람인데 어쨌든 그 노인의 채권자가 had gone to court. 어디를 갔냐? court가 법정이란 뜻이 있죠. 고소했다는 거야. 법정으로 갔대. had gone 이것도 이미 과거 완료 시제야. 법정 갔고요. And soon. 그래서 곧 그의 집이 would be 어떻게 될 거라고? 몰수될 거예요. 이거는 빼앗고 몰수를 한다라는 동사인데 be pp라고 수동태를 썼으니까 몰수되다, 압류된다라는 그런 뜻이야. 그래서 그의 집은 이제 압류될 거예요. 몰수될 겁니다.
그래서 그 노인네는 he and his family는 would be homeless. 어떻게 될 거야? Homeless가 될 거야. 집 없는 상태가 될 겁니다. 집이 압류당할 거니까. 그래서 이런 자기 사연을 쭉 다 늘어놓은 거야. 이 파란 할아버지가 늘어놓으니까. 그러면 이 노란 아저씨는 V로 시작하는 이 아저씨가 listen to 들었죠. 뭘? His story를 그 파란 할아버지 이야기를 patiently 하게 참을성 있게 그거를 들었대. 들었습니다. 문장 끝났지. 그러면 너희는 이제 이거 좀 보이지? 요 콤마를 찍었고 그래서 뒤에는 noting 분사구문 쓴 거잖아. note 하면서 뭐 이렇게 해석해야지, 분사구문. note는 주목하다 이런 거죠. 주목하면서 끈기 있게 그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야. 주목하며. 뭘 주목하며? The names and dates. 그 이름들과 날짜들 and the details. 그리고 또 세부 사항들. 그러니까 언제 이제 이미 고소는 했으니 재판이 열릴 거고 뭐 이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죠? 뭐 채권자 이름은 뭐고 뭐 날짜 언제고 하는 이런 걸 되게 이제 눈 귀담아 들었다는 거야. 이 노란 아저씨가. 그러더니 I shall do my best to help you. 노란 아저씨의 대사겠지, 그지? 내가 최선을 다할게요. To help you. 당신을 돕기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할게요. 라고 노란 아저씨가 promised. 약속한 거야. 파란 할아버지한테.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야. 그 파란 할아버지가 turned up in court. 법정에 이렇게 나타났을 때, turn up 했을 때, 모습을 드러냈을 때, for his hearing the following week. 그러니까 following week는 다음 주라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서 hearing은 공판이란 뜻이야. 밑에 나옵니다. 그지? 그의 공판을 위해서 그 다음 주에 그 뒤따라 나오는 주니까 이런 일이 있고 그 다음 주를 말하는 겁니다. 알겠니? The following week. 이 일이 있고 나서 그 다음 주에 공판을 위해서 법정에 이 파란 할아버지가 모습을 드러냈을 때 he was surprised. 요 파란 할아버지야. 그 할아버지가 놀랐습니다야. Be surprised 쓰는 건 당연히 알지요. 놀란 감정 느낀 거라서 감정 나타내는 요런 형용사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는 다 감정의 원인이야. 이걸 들어서 놀랐다는 거야. 뭘 들어서? that절의 내용을 들어서. 뭐뭐를 해서라는 감정의 원인이죠. 자, that절의 내용은 all his debts. 모든 그의 빚이, 그도 역시 할아버지지. 그의 빚이 had been paid off fully. 어떻게 됐다고요? 완전히 다 변제가 되었다라는 소식이야. 자, 일단 여기서는 동사가 좀 이렇게 생겼다. Had been pp인 거 좀 주목할게. Pay는 지불하다인데 지금 주어가 그의 빚이잖아. Debt가 빚이죠. 빌린 돈 말이야. 근데 얘 B가 발음이 안 나거든. 그래서 debt라고 읽어. 응. 근데 그의 빚이 다 변제가 되었다. 지불이 되었다기 때문에 수동태를 썼고 그리고 시제 이 사람이 거기에 모습을 드러냈던 게 그래 과거 일인데 그때를 기준으로 그보다 더 이전에 이미 다 완료, 변제가 다 완료가 돼 있어가지고 과거 완료 시제를 쓴 거라고. 그걸 수동태로 쓴 거지. 그래서 과거 완료 수동태라서 had been pp꼴 뭐 이런 것들. 그럼 시험 문제는 been 같은 거 한 개 쓱 빼고 나온다니까 그냥 had pp만 막 나오고 이래요. has pp로 나오고 이래요. 그럼 안 되겠지. 응. 그것도 fully하게 일부도 아니고 완전히 100%다 이렇게 변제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그 소식을 듣고 놀란 거지. 자, 그의 여기서도 그의는 할아버지야. 그 파란 할아버지의 benefactor 이게 뭐 그 은혜 베푼 사람, 은인 뭐 이런 거거든. 그 은인 자체는 노란 아저씨겠지, 그지? 응. 이 파란 할아버지의 은인이 was none other than, 자, none other than은 다름 아닌, 다른 그 어떤 것도 아닌 이 말이니까 다름 아닌 바로 그 노란 아저씨였다 이거지. 다름 아닌 바로 그 노란 아저씨였습니다. 그러니까 내용 별거 없고요. 계속해서 나올 때마다 누가 누군지만 너희가 실제 문제에서는 요것만 판단해서 풀면 되는 문제였어. 뭐 너희는 또 다르게 문제 나올 수 있겠지만. 자, 그 다음에도 또 뭐 남자 두 명 계속 나올 거야 아마. 자, 2004년 1월에 2004년에 또는 1월에 같은 거 할 때는 전치사 in 쓰죠. 조지 윌슨 한 명 나왔네. 조지 윌슨. 이 사람은 참고로 여기 뭐 스코틀랜드는 나라고 에딘버러 그 안에 있는 지명이고 그 안에 있는 또 도시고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왜 대한민국의 경기도의 무슨 시 뭐 이런 것처럼 얘네들 거꾸로 쓰는 거 알죠? 작은 거부터. 어쨌든 여기에 있는 그 조지 윌슨 그 사람이 walked. 근데 walk가 걷다 아니고 뒤에 목적어를 가질 때는 걷게 하다, 산책시키다 이러잖아. 그치? 그래서 이 사람이 조지라는 사람이 walk 했어요. 누구를? His children. 그의 아이들을 to school. 그러니까 학교로 이렇게 걸려서 데려갔다는 거야. 걸어서 이렇게 데려갔다는 뜻이다. And 그리고 saw 보았대. 그러니까 이 조지 윌슨이라는 사람이 walked 했고 그런 다음 보았습니다야. An old man, 여기도 이제 또 old man 나오네. 우리 똑같이 하자. 그러면 조지 윌슨이 노란 아저씨고요. Old man 또 파란 할아버지로 할게. 근데 outside a still closed shop. 이미 문 닫은 가게 바깥에서 봤다. 그지? Outside 바깥인데 still closed니까 문 닫혀 있는 아직까지 여전히 닫혀 있는 그런 가게. 도로 이름 나오네. 세인트 존스 로드에서 세인트 존스라는 그 길에서 가게 밖에 가게 문도 안 열었는데 아직 닫혀 있는 그 가게 밖에 있는 노인을 보았습니다. 자, later 나중에 when Mr. Wilson took his children home 이제 다시 또 이제 애들 데리러 갔나 봐. 학교 마치고 이제 그 Mr. Wilson이 데려갔을 때네. 자신들의 아이를 집으로 이제 데려갈 때 그때 he saw, 그 노란 아저씨는 또 보았대. 그 old man. 처음에 말할 때는 an old man 그랬고 그 다음 말할 땐 the old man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 만약에 글 섞어놓고 순서대로 배열하시오 그러면 너희는 이제 요런 거 보고 찾는 거야. An 나온 게 먼저고 그 다음 나올 때는 이렇게 the를 붙여서 이렇게 말하겠지. 한 노인네가 이러다가 그 다음에는 그 노인이 이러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여전히 이제 그 노인을 봤는데 at the same place니까 같은 장소에 있는 그 할아버지가 그대로 있더라. 몇 시간이나 지났는데도. 자, 그러다가 이제 또 later 그 후에 이제 in the evening 저녁이 됐네. 저녁에 he went out for a pint. Pint라는 거는 뭐 이제 뭐 용량의 그 단위인데요. 뭐 한 0.5리터 정도 되는 용량을 가리키는 그런 단위야. 그래서 한 파인트 사러 나갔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그러니까 우리도 뭐 맥주 한 캔, 뭐 맥주 한 병 이러지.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맥주 한 파인트 사러 나간 거야. 요렇게 한 0.5리터 정도로 이렇게 파는 뭐 용기가 있나 보지. 그래서 맥주 한 파인트 사러 이렇게 나갔을 때 요 he는 누구냐? 당연히 노란 아저씨겠지. 그걸 사러 나갔을 때 그는 또 보았대. 역시 그 the old man을 다시 보았어. 근데 this time 이번에는 outside긴 한데 another shop 또 다른 가게 밖에 있더래. 원래 이제 학교 오고 가고 하고 봤던 그 가게 말고 또 다른 가게 바깥에 그렇게 할아버지가 있는 걸 봤대. 자, taking pity on the man. 요렇게 ing로 시작을 하면 너희는 이 ing가 뭘까 생각을 해야지. 뭘 것 같아, 경서가? 일단 주어인가 뭐 그런 생각 할 수는 있어, 그치? 얘는 근데 분사구문이야. 왜냐하면 ing로 시작했는데 그럼 얘가 주어일 것 같으면 이거에 대한 동사가 나와야 될 텐데 그렇지 않아. 주어는 따로 여기 나와, 그치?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아, 요런 ing는 그럼 100% 분사 구문이구나. 그러면 해석은 pity를 take 한다라는 게 뭔데? 동정심을 가지고 동정심을 느끼고 불쌍하게 여기고 뭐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불쌍하게 여겼기 때문에 정도 괜찮아. 내용상 보면 이유 정도로 해석하면 돼. 그러니까 그 old man에 대해서 동정심을 느껴서 이 말이야. 여기서 the man은 이제 파란 할아버지다, 그지? 응. 그 파란 할아버지에게 동정심을 느껴서 그랬는데 콤마 찍고 who 나오면 너희는 요건 또 뭐다? 아, 근데 참고로 그 할아버지 이러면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잖아. 그러니까 요 who가 가리키는 거 파란 할아버지다, 그치? 아, 참고로 근데 그 할아버지 그랬는데 뒤에 또 he가 나오네. 이건 뭐지? 관계대명사 절에서 요렇게 삽입구절 들어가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원래는 who now was homeless in weather 이거야. 참고로 저 파란 할아버지는 지금 was homeless, 집이 없제. 근데 he knew는 왜 들어갔냐 하면 요거를 괄호를 now까지는 쳐줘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 노란 아저씨가 이제는 알게 됐다는 거지, 그 사실을. 이 정도 하루 종일 저렇게 밖에 있는 걸 보니까 이제는 노란 아저씨가 알게 된 사실인데 저 파란 할아버지는 was homeless, 집이 없구나 라는 걸 이제는 알게 됐다, 그지? 응, 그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는 그 노란 아저씨가 알게 된, 즉 집 없는 그 할아버지에게 동정심을 느껴서야. 근데 in weather, 그 날씨 속에 집이 없는 거잖아. 무슨 날씨요? 이건 날씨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절이다. 예상되어진다는데 어느 정도로 to be 영하 1도가 될 것으로 예견이 되어진 바로 그런 날씨 속에 homeless한 상태로 있다라는 걸 이제는 그가 알게 된 그 노인네에게 pity감을 느껴서, 즉 동정심을 느껴서 안 됐다 하는 그런 마음을 여겨서, 그래서 이 미스터 윌슨이, 즉 노란 아저씨가 gave 했다는 거야. 주었습니다. 그 old man에게. 그런데 그 old man을 다시 또 콤마 찍고 who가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또 부연 설명하고 있어. 아, 그런데 참고로 그 할아버지는요 was dressed, 옷 입고 있었다는 거지. Only in jeans and a sweater. 오직 청바지에 스웨터 한 개 딸랑 그렇게 입고 있었다는 거예요. 영하 1도까지 떨어질 건데. 그렇게 입고 있는 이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노란 아저씨 주어고요. 주었습니다. 동사인데 old man에게 이거 간접 목적어고 뒤에 나오는 things가 직목이야. 중간에 콤마 콤마 요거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니까 콤마 콤마 잠시 삽입 구절이고 이거 딱 덜어내고 보면 되잖아. 그래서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주었습니다. 근데 어떤 things들이야? 요건 to 부정사가 뒤에서 이렇게 things 꾸미네. keep 할 물건들이잖아. 그치? keep 뭐 하는 거죠? keep 뒤에도 목적어와 목보라는 것이 올 수 있어. 지금 5형식 동사로 keep 자주 쓰여. 이때는 또 주의할 점. 목보로 쓰인 warm 이것도 시험에는 이렇게 나올 수 있어. warmly라고 나오겠지. 따뜻하게 유지시켜준다고. 그러면 땡. 여기는 keep의 목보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가 와야 되지 부사는 올 수 없어요잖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warmly라고 나오면 너희가 땡 해야 되고 저 him은 누구니? warm 앞에 있는 him은 누구야? 노란색이야, 파란색이야? 너희도 좀 찾아봐. 요 him 누구게? <laughs> 야, 파란 할아버지를 따뜻하게 해줄 그런 물건을 노란 아저씨가 줬겠지. 노란 아저씨 자기를 따뜻하게 해줄 그게 아니고 파란 할아버지를 따뜻하게 해줄 <laughs> 그런 것들을 노란 아저씨가 이렇게 파란 할아버지한테 준 거야. 그게 바로 뭐였는데 땡땡 뒤에 나오네.
A fleece and a blanket. Fleece가 뭐게? 너희 후리스 알지? <laughs> 후리스 잠바 이런 거 하잖아. 그거야 이게 fleece. 뽀글뽀글 그 섬유 알지? 그럼 플리스 잠바랑 또 blanket 담요 이걸 줬다는 거야 할아버지한테. 자, 그랬더니 저 the old man이 appreciate 하더라. 이거 감사해 하고 고마워하는 거고, 참고로 appreciate는 뒤에 사람을 목적어로 쓰지 않는다 그랬어. 그래서 그 선물들에 고마워했다 이런 뜻인 거지.